이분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 여자분이고요. 아, 이게 어디 갔어? 여자분이고, 어, 오십삼 세, 이천이십사 년 오십삼 세. 그러면 현재 임인대운에 들어와 있는데 사십일 계묘대운, 이런 게 어떤 의미냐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분은 사주팔자가 토생금 금생수로 가는 거예요. 토생금, 식신, 지지에 식신이 있죠. 그래서 이분은 월간을 중심으로 어, 식신생재인데, 어, 제가 천간에 떠 있고 지지에는 세력이 좀 약하단 말이에요. 그것은 자기가 상업의 논리는 갖고 있으나 직접 자기가 뭔가 어, 경제적인 능력을 크게 발휘하기에는 오하고 미가 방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의 동작을 오하고 미가 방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극적인 사회생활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보이는 것인데, 사십일 에 신에서 신자진에서 보면 묘가 육해살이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건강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 있을 수 있다. 무계합으로 들어오죠. 무, 대운이, 계묘대운이 무계합, 묘신, 암합을 하고 들어오니까 이때 대체적으로 에, 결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자오묘유 해가지고 이천십사 년 오가 오죠. 대운에 묘가 있죠. 사주팔자에 오가 있죠. 그러니까 이때 결혼이 이루어지고 오미 합이 되니까 결혼이 됐다. 이렇게 봐야 되고, 어, 쌍둥이를 낳았어요. 쌍둥이 딸. 쌍둥이 딸을 낳았는데 이천십오 년 결혼한 다음 해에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이혼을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그 다음 해에 혼인관계가 유지되지 못했다. 근데 자 문제는 몸이 아프다. 임인대운 들어오니까 인신충, 인오술, 삼합이 걸리고, 그러면 신이 갈 곳이 없어요. 월지에 있는 신이 갈 곳이 없으니까 동작이 멈추거나 해외로 날아가거나 외지 변방으로 속세를 떠나는 형태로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때는 몸에 치명적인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아마도 수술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척추, 경추에 문제가 여러 가지 있다. 이렇게 몸이 안 좋다 이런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임인대운 동안에는 대체적으로 어, 건강이 대체적으로 좀 불리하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